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저는 순천대학교 사범대 화학교육과를 다니고 있으며 순천노회 신앙중앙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조형민 목사님 1남 2녀 중 차녀인 조예향입니다. 저희 교회는 광양읍으로부터 약 40여 분 떨어진 해발 100m 전형적인 산촌마을에 위치하여 있고요. 전남 동부권에서 첫 복음의 뿌리를 내려 어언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만불사와 억불사 등 크고 작은 절이 있어 많은 주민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마을이기도 합니다. 6개월 정도 목회자를 찾지 못하던 교회에 2007년 2월에 저희 아버지가 부임하여 교회와 마을을 정성껏 섬기고 계십니다. 저희 가족은 6식구입니다. 할머니, 부모님, 그리고 언니, 남동생. 저희는 부모님들의 사랑을 받으며 아름답게 성장했다고 자부합니다. 언니는 대학을 졸업하고 학원 강사로 일하고 있으며 교회 방과 후 학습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선생님이 되기 위해 순천대 사범대 화학교육과 4학년에 재학 중이며 11월에 있을 임용고시 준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리적인 여건이 좋지 않은 저희 마을은 하루에 버스가 5대만 다닙니다. 마을 아이들은 문화 혜택을 거의 못 받는데 언니와 제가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피아노, 신디, 플룻까지 가르치고 또 학과 공부까지 세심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히 남동생 주영이는 태어날 때부터 희귀 선천성 난치병인 신경섬유종을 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일학교 교사로도 섬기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방사선사로 자기처럼 어려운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행복 전도사로 살고 싶어 합니다. 저희가 신앙중앙교회로 왔을 때는 12분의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매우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런 교회를 위해 엄마, 아빠는 매일같이 전도를 하셨지만 오히려 냉대만 받으셨습니다. 부모님은 일주일에 2번 반찬 사역을 하셨습니다. 전도하시는 중에 암 수술을 받으신 할아버지가 홀로 사시면서 반찬 없이 라면 국물로 끼니를 때우시는 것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저희 쓸 돈도 없는데 남들에게 베푸는 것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심지어 선교 헌금을 하신다며 TV까지 끊으시면서 너희들이 학원 보내주지 않아 공부를 못한다면 엄마 아빠 마음이 아플 것 같으니 최선을 다해라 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이곳은 산속이라 기온 차이가 심하고 환절기에는 식사도 못한 채 누워 계신 어른들이 많아 부모님들은 늘 마음 아파하십니다. 그러나 걱정만 하지 않고 부모님은 믿음을 격려할 뿐 아니라 죽을 끓이고 배와 생강을 달여 아침 식사 시간에 심방을 하며 대접하고 룸 창호지를 발라드리고 가사를 돌보고 한글 교육 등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CTS 기독교 TV 7천 미라클 땅 끝으로라는 프로그램에 소개되었습니다. 동부권 지역 방송인 아라방송에서도 이웃에게 훈훈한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들을 찾는 저희 부모님을 성탄절 이슈 피플에 출연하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또 극동방송의 우리 교회 좋은 교회와 대담 프로, 그리고 KBS 등 지역 공중파 등에서 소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는 사이 예수님을 믿기를 거부하던 동네에서도 교회에 들어오고 잘 정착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앞으로 잘 자라나서 목회자의 길을 가고 싶어하는 중학생 아이들도 생겼습니다. 교회의 열악한 환경 개선과 행복한 마을 만들기에 온 힘을 쏟으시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며 딸인 저에게도 도전이 되고 자랑스럽게 생각됩니다. 그런 아버지의 딸로 열심히 꿈을 가꿀 수 있을 뿐 아니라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재능을 개발하고 가르치고 또 모든 면에서 섬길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은 것이 제게는 큰 축복입니다. 우리 농촌에서 열심히 목회하는 사역자들을 기억해 주시고 어려운 여건에서도 아버지의 자녀로 사랑스럽게 꿈을 가꾸는 저희 자녀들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 응원에 힘입어 건강한 세상을 위해 작지만 소중한 꿈을 위해 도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는 작은 개척교회 성경사랑교회 목사님 아들입니다. 우리 교회는 2008년도 우리 집 막내가 들어섰을 때 강릉의 조그마한 상가로 개척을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어린 시절이 정말 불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유치동부 예배도 없고 또래 친구들이 없는 교회. 비록 아버지의 설교지만 이해하기 힘든 내용. 그래서 일부러 학생들이 많은 다른 교회도 가보았습니다. 모태신앙임에도 불구하고 구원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전혀 모르던 저는 나의 삶 가장 아름다운 20대 청춘을 시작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찾아오셨습니다.
20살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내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그때서야 아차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아차하면서 나의 아버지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가족 5명과 집사님 2분, 많게는 여러 분이 오시는 작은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에서 목성이 뛰어난 교회에서 우리 3남매를 키우려던 아버지가 사방으로 뛰어나시지 않으면 턱도 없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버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산에 가셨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랑곳하지 않고 작은 몸으로 봄과 여름에는 산나물과 여러 가지 약초들, 가을과 겨울에는 칡을 캐시어 우리를 먹이셨습니다. 산에 다녀오신 아버지는 항상 다리나 허벅지에 가시가 가득했고 비가 오는 날이면 젖은 신발 탓에 물집이 잡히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아버지는 작은 교회를 섬기시면서 약 6년 전부터 강남 시내 중앙거리에서 거리 찬양과 진리를 전하는 피켓을 들고 일주일에 2번씩 나가셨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가 거리에 나가실 때 그런 아버지의 모습이 제 눈에는 존경스럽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약간 부끄럽기도 하였습니다. 혹시 내가 아는 사람이 지나가면 어쩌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버지의 그런 거리 찬양을 나는 잊고 살아갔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아버지의 그런 모습들이 마치 세상을 향해 진리를 외치는 모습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거리에서 찬양하며 세상에서 방황하는 한 영혼들이 돌아오시길 간절히 소망하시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에 대하여 가장 자부심을 가지는 것이 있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어떤 분이시니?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성경을 원어로 바르게 연구하여서 진리를 선포하시는 분이라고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그 힘든 목회 사역 가운데 피곤하고 지친 몸으로도 헬라어를 중점으로 성경 공부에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처음에는 그런 아버지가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저도 20살을 넘기면서 원어 공부를 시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원어 성경을 보면 참 어려운 말들이 많고 솔직히 이해 안 가는 말이 다반사지만 나는 내가 속해 있는 선교단체를 통하여서 원어 성경에 적혀있는 단어들을 이야기하였을 때 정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깊은 나눔의 시간들을 가진 적도 있습니다. 저에게 아버지는 개인적인 아버지라는 사실도 감사하지만 주님의 참된 종으로 살아가시는 분이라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삶은 행복하면서도 참 힘든 길이지만 그 길을 가실 뿐 아니라 제게도 감동을 주어 따라가게 하는 아버지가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그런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로 인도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아버지를 통해 주신 감동을 따라 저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드려지는 삶을 다짐하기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북도 완주군 삼례읍 회전리에 있는 회전교회에서 담임 목회를 하고 계시는 이성진 목사님의 아들 이주환입니다. <clears throat> 농어촌 목회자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친구들이 다 가지고 있는 브랜드 티셔츠 하나도 부모님께 사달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마음의 부담이 되었고, 학교가 끝나고 전주로 놀러가거나 쇼핑을 가거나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는 친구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것도 힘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밝은 모습을 잃지 않고 친구들을 아끼고 사랑하시며 아낌없이 나누시는 아버지를 보며 꿈을 키웠습니다. 아버지 덕분에 참된 신앙을 배웠고 세상의 욕심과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저는 Why not change the world라는 슬로건을 가진 한동대학교에서 공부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튼튼한 기초가 되는 청소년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선물하는 청소년 사역 목회자라는 행복한 비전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물질적 풍요나 세상의 욕망의 성취로 인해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제게 맡기신 사명에 대한 감사 때문입니다. 아울러 새벽마다 눈물로 기도해 주시는 회전교회 성도님들과 부모님이 계시기에 저는 항상 행복합니다. 가난하고 힘든 목회자의 자녀로 살아왔지만 저도 아버지와 같은 길을 가려 합니다. 그것이 풍요하지는 않아도 행복한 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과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저는 서대구 선우회 소속 예송전원교회 담임 목사 박정석 목사님의 아들 박은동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에서 피아노를 전공하는 1학년 학생입니다. 저는 태어나기 전부터 가난한 가정이었지만 가족 중 그 누구도 불만을 표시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희 가족에게 위기가 올 때마다 상상할 수 없는 기적으로 극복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음악을 전공하는 것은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기에 제가 음악을 하는 동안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습니다. 대학을 공부하게 된 현재는 전보다 더욱 경제적 부담이 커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북 의성군의 깊은 산골짜기에 위치한 시골 교회에서 3남매 중 막내 아들로 태어나 2명의 누나와 함께 자랐습니다. 저는 한적하고 맑은 자연 환경을 통해 음악인으로 지녀야 할 감성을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피아노 앞에서 놀고 노래를 부르고 춤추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피아노를 시작한 저는 영재교육원에 합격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키울 수 있습니다. 영재교육원에 들어가 중학교 3학년까지 무료로 대구 지역의 음악대학 교수님께 레슨을 받을 수가 있었고 더욱 열정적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부담으로 인해 예술계 고등학교 진학이 힘들어졌습니다. 기도하며 노력하던 중에 김천예술고등학교에서 주최하는 콩쿠르에서 대상 후보까지 올랐던 저를 기억하신 그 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장학금과 기숙사비 면제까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공부해서 서울 어떤 대학에 입학하여 공부했지만 다시 서울대를 도전하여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저의 사명이자 비전입니다.
이남 이녀 중 셋째 딸 이기쁨입니다. 위로는 오빠 언니가 있고 아래로는 남동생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식구의 목회자 가정이 살아가기도 빠듯했었는데 아버지는 갑자기 돌아가신 집사님의 남겨진 두 아들을 가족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총 8식구가 되었습니다. 사춘기 소년 소녀 4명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초등학생 2명까지 학교 가는 날 아침이면 전쟁터를 방불케 할 정도로 정신이 없었고 빨래에서부터 식사까지 맞춰나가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예기치 못한 천사들을 통해 한 번도 쌀독에 쌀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8 식구의 주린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어우러져 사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마음가짐을 함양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떠돌아다니는 노숙자 분들을 집에 모시고 와 따뜻한 물로 씻겨드리거나 밥을 대접해드리는 등 어려운 분들은 그냥 지나치시는 법이 없이 옷이나 잘 곳을 내어주시기도 하시며 사랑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저는 자연스럽게 부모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었고 나아가 저보다 더 힘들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사회복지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점차 저를 목회자 자녀로 부르신 이유를 깨닫게 하시고 지금도 그 걸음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신동교회 이정수 목사의 이념 1녀 중 막내딸로 사회복지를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 이예은입니다. 저는 전라북도 진안군 <clears throat> 마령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사춘기 <clears throat> 시기에 긴 인내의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실지 의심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개척교회 10년 동안 두세 가정 그리고 우리 식구가 전부였던 교회에서 주일학교가 없어 혼자 예배를 드리거나 또 억지로 피아노 반주를 하는 것도 마음으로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이럴 수 없을 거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중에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부모님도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우리 부모님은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행복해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기 시작했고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의 기쁨도 깨닫게 하셨습니다. 사회복지를 공부하며 소외된 이웃에게 희망을 주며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뤄나가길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을 하시면 교회의 수요 예배를 인도하실 분이 안 계셔서 사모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하실 계획이셨습니다. 오늘 오후 5시에 갑자기 참석하시겠다라고 연락을 주셨어요. 제가 깜짝 놀라게 하시려고 했는데 나오셔가지고 <laughs> 네, 어떻게 오셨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네, 10시에 오전에 예배를 인도하시고 오후에 이렇게 오셨다고 합니다. 너무 반가운 마음이었고요. 아마 농어촌 미자립 교회를 대표하는 목사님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격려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도 초사교회 한영석 목사님입니다.
초사교회를 섬기고 있는 한영석 목사입니다. 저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늦깎이 신학으로 59세의 나이 2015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고 2016년 첫 부임지인 진도를 가슴에 품고 꿈과 열정 그리고 따끈따끈한 초심의 영적 무장으로 그렇게 저의 사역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고령자가 많은 지역이 진도라는 것을 저는 이곳 진도에 와서 알았습니다.
초삭교회는 성도 6명과 저의 부부를 합쳐 총 8명이 예배를 드리는 평균 연령이 90세가 되는 농촌 어촌의 작은 교회입니다. 미자립이라는 말이 싫어서 자립교회가 되어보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웃과 소통하려고 마을 거리를 청소하고 갯벌에 떠내려온 해상 쓰레기를 치우고 제가 잘하는 농기계 수리와 힘든 일 도와주기, 마을 어른들 인사 다니기, 트랙터를 이용해서 밭 갈아주기 등 여러 가지로 지역과 소통하고 지역민들과 마음을 다가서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여보세요? 네, 목사님, 내가 미끄러져 넘어졌습니다. 허리를 좀 다친 것 같아요. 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101세 되신 우리 장로님 병원 가시게 어여 차 타세요. 이렇게 하루가 시작이 되고, 여보세요 목사님, 고추를 따는데 갑자기 어지러워서 못 따겠어요. 네 권사님, 지금 바로 모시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가고 이렇게 세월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는 성령이 충만하여 기쁨과 감사가 넘쳤지만 육적으로는 아이들 교육비로 우리 부부의 육체는 점점 힘들어갔습니다. 딸아이 둘이, 큰딸은 비올라 전공, 막내딸은 바이올린을 전공으로 음악을 하는 아이들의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것은 알았지만 이 정도로 많이 들어갈 줄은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품으셨고 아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비전을 품게 하셨고 아이들은 그 비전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먼저는 아름다운 선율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악기를 배우는 목적이고, 우리처럼 어려운 사람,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소망하는 사람에게 언제라도 재능 기부를 하고자 하며 그 비전을 위해 기도와 기본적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실력이 없어서도 아니고 좋은 악기, 값비싼 악기에 밀려나고 인정을 받지 못할 때에는 부모로서 많이 가슴 아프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신다. 그냥 열심히 하던 대로 최선을 다하자라는 말로 이렇게 아이들을 위로해보지만 아이들의 마음에는 서운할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실 것을 믿고 그렇게 기도드립니다.
올여름 연이은 폭염과 가뭄으로 농촌은 땅도 사람도 다 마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원한 비타민 음료수를 가지고 마을 해건과 모정으로 논과 밭으로 다니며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많이 더우시죠? 이 무더운 날 목마르시죠? 아버님, 어머님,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 생명수 마셔보시겠습니까? 아니, 어디서 그런 물을 마시는디? 그런 물이 있단가? 예, 초사계에 오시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나는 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디 가서 뭐 한단가? 오늘도 마을 어르신들과는 이러한 대화를 나누며 올 듯 말 듯 하면서도 아직도 못 나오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언제 나오시려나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보배섬 진도입니다. 이분들이 모두 교회로 오는 그날까지 기도하며 보배섬 진도에서 십자가의 전달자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뒤에 또 예배가 간단히 있기 때문에 다른 말씀은 다 드릴 수 없고, 오늘 우리 수기 발표를 들은 대로 우리도 목회를 힘들게 하지만 우리보다 더 힘들게 하는 목회자들이 많다. 목회자 된 우리는 그래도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대접도 받고 영광도 누리지만 우리 품속에서 난 죄 없는 우리의 자녀들은 이렇게 아픔을 가지고 힘들게 자랐다고 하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여러분 때문에 우리가 배움을 얻었고 행복했습니다. 오늘 작은 장학금 전달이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가지도록 응원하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저희 반야월교회에서 제가 이렇게 교단을 섬길 수 있도록 물질적으로 지원을 해 주신 것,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교회 당회원을 비롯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장학증서 제2018-1호 이름 조예향.
위 학생은 대한예수교장로회 제103회 총회가 선발한 농어촌 미자립교회 목회자 자녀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장학증서와 장학금 100만 원을 드립니다. 2018년 9월 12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총회장 이승희 목사.